영화 드래곤 하트입니다. 왕의 아들 아이언에게 검술을 가르치고 있는 이 사람은 스승 보웬입니다. 어느 날 왕의 폭정에 참지 못한 백성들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스승 보헤는 이러한 왕의 행동이 백성들을 학살하는 행위라 하죠. 왕자에게 기사도를 가르쳐보지만 왕은 직접 마을을 불태우려 하고 있습니다. 왕은 백성들의 함정에 빠지게 되고, 아이너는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뛰어듭니다. 하지만 이내 왕은 뜻하지 않게 큰 부상을 입게 되고 결국 백성들의 반란으로 죽음을 맞이하죠. 그런데 아이너의 행동이 조금 이상합니다. 아버지의 왕관을 보더니 금세 마음이 변한 것 같았죠. 이참에 자신이 왕의 자리에 앉으려고 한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이너이 도망치려고 하던 찰나 불길을 피하다가 떨어진 백성과 부딪혀 심장에 큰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보호에는 부상당한 왕자 아이너을 들쳐 업고. 급히 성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상이 심각해 가망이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왕비는 다 계획이 있어 보였죠. 그리고 왕비와 보헤는 왕자를 살리기 위해. Lord! Great one! Uh, the king's son, cruel and full of trickery. The slayer's widow. This boy is not his father. This knight here is his mentor. He has taught him the old code. I need your help. The boy must swear. Now listen to me, boy. swear that your father's bloodlust and tyranny died with him. swear that you will live and rule with mercy. I swear. 왕자가 바르게 자랄 것이라 믿고 드래곤은 왕자 아이던에게 자신의 심장에 바늘 떼어 그를 살려냅니다. Live and remember your oath. 보웬은 심장의 반쪽을 내어준 드래곤에게 경외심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훗날 드래곤의 부탁이라면 무엇이든 들어주겠다는 다짐을 하죠. 이렇게 드래곤과 보웬의 약속을 뒤로 하고 사건은 마무리가 되는 듯 보였습니다. 한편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왕자 아이너는. 아버지의 죽음으로 왕의 자리를 계승받았습니다. 그런데 죽은 왕보다 더한 폭정을 일삼고 보엔도 기사도 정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아이너에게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다시 드래곤에게 향했죠. 드래곤을 찾아 화풀이를 해보지만 드래곤은 이미 떠나간 뒤였고 12년이란 세월이 흘러 보에은 왕이 된아이논의 곁을 떠나 방랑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드래곤에 대한 적대심으로 드래곤 사냥꾼이 되어 있었죠. 한편 아이논도 어느새 성인이 되었고 이제는 노인 여자 아이 가릴 것 없이 폭정은 더욱 심해져 있었습니다. 과거 폭동을 일으킨 죄로 한쪽 눈을 잃고 12년간 강제로 노역 중인 아버지를 만나러 온 카라. 하지만 이들 사이에는 더 악랄해진 왕 아이너니 있었습니다. 카라의 간곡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아버지를 죽입니다. 이때 보웬은 드래곤 사냥꾼으로서 활약을 펼치고 있었죠. 이날도 마주친 드래곤을 놓치지 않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었습니다. 보웬 이 마주한 이 드래곤은 현재 유일하게 남아 있는 드래곤이라고 하죠. 싸움 도중 보웬네 칼이 드래곤의 입 천장을 찌르며 서로 죽이지 못하는 어정쩡한 상태. 이 상태로 어느새 해가 저물었습니다 드래곤 은 싸우 는것을 중단 하고, 전 략적 관계 를맺 자며 한가지 제안 을하 죠. 다시 마을 입니다. 드래곤 은 어쩐 일 인지 마을 을 공격 하고 있 습니다. 보웬도그대로 드래곤 사냥을 준비하고 있죠. 사실 이 드래곤 사냥은 서로 계획된 짜고 치는 사기였습니다. 드래곤은 마치 사냥을 당해서 죽은 것처럼 연기했습니다. 드래곤은 보엔을 이용해 더 이상 숨어 살지 않아도 되고 보웬도 드래곤을 이용해 큰 돈을 벌수 있었죠. 그렇게 둘은 함께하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Really 드래곤에게 드레이코라는 이름도 붙였죠. 어느새 정이 들었고 우여곡절을 겪으며 친구가 된것 같았습니다. Sorry, He only had half a heart. Bossukean, Off the yoke of oppression! You must start to fight back! Once was enough! We'll not to it again! No, you just cringe like a dog under Ainan's boot. Tampion, Ainan was out and 나타난 poet. Speak the truth. Men like you could. could lead others. You could give people courage and hope. Even if you could raise your army, do you think they'd stand a chance against seasoned troops? Last time they tried it was a massacre. I remember I was there. So was I. That rebel was my father. Let others stand with you. You'll see this time the end will be different. And here he comes. 하지만 강물이 얕아 빠지지 못하고 I can't, doesn't get a n 사람들은 고기를 얻으려고 강물에 뛰어듭니다. 잡히기 전에 달아나는 드레이코 사람들은 고기를 얻지 못하자 그들의 분노가 보엔 일행으로 향했습니다. 보웬과 카라, 그리고 길버트사제까지 분노로 가득한 마을 사람들에게 포위를 당하고 위기의 순간, 다시 나타난 드레이코 드레이코는 이들을 구출해내고 어디론가 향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바로잡으려는 드레이코. 보웬은 기사로서 왕을 지키고 기사도를 실천하며 사는 꿈이 있었죠. 하지만 아이언으로 인해 모든 것이 물거품 되었고 아도 왕이 잠든 곳에서 고뇌하는 그의 곁에 드레이코가 다시 나타납니다. <목소리> 이때 등장한 보엔. 도엔. s 보엔과 드레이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함께 왕에게 맞설 준비를 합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싸움에 유리한 숲으로 유인해 싸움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후퇴하려는 아이넌에게 회심의 일격을 날리는 길버트. 그런데 가슴에 화살을 맞았음에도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아이넌과 드레이코는 심장을 나눴기 때문에. 드레이코가 죽지 않는 한 아이넌 역시 죽지 않는 것이었죠. 드레이코를 잡아 영생을 노리려는 아이넌. Giving my heart, I've taken on every poison stirring in his evil breast. Even the pain of his death must be mine. You cannot blame yourself. I cannot see. Are the stars shining tonight? Brightly, my lord. Brightly. Then let us end it. Give me. You wanted them to kill him because you wanted me dead. I wanted to correct a mistake made years ago when I saved a creature not worth saving. 어머니의 뒤를 날카로운 창을 들고 따라갑니다. Go save your d g o n bone. Come away. It's this way. 몰래 성에 잠입한 보웬이레 하지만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두 사람의 결투가 시작됐습니다. 아이논에게 검술을 가르친 것은 보엔이었기에 아이논의 검술 실력도 만만치 않았죠. 아니, 오히려 더 실력이 들어. 보엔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던 찰나. 위기의 순간, 기지를 발휘해 아이넌이 성벽 밑으로 떨어집니다. Now it's you, Bowen. It's you that has to do it. As the heart binds Ainon to me in life, it binds us in death. Ainon is dead. He lives. Once you swore your sword and service were mine. 아이너는 진짜 살아있었고, 아이너는 물리치기 위해 드레이코를 죽여야 하는 선택의 기로에 놓인 순간. 어쩔 수 없이 고에는 드레이코의 심장을 공격하며 아이너이 쓰러집니다. 더불어 드레이코도 죽게 되었죠. 그 순간 드레이코의 몸은 빛으로 변했고 빛은 다시 밤하늘로 향했습니다. To the stars, Bowen. To the stars. 드레이코가 그토록 염원했던 별이 되어 보 a 도 그의 죽음을 기쁘게 받아들였죠. 영화 드래곤 하트는 1996년에 개봉한 판타지 영화로 인간과 드래곤 사이의 우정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된다. 중세 시대를 배경으로 선과 악, 용기와 배신, 희생과 우정 같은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죠. 당대 최고의 CGI 기술이 활용되어 드래곤을 생생하게 구현해냈고, 드레이코의 목소리를 맡은 쇼恩 코네리의 연기도 캐릭터의 깊이를 더해주었는데요. 중세 판타지의 서사를 따르지만 두 주인공의 강력한 케미가 영화의 특별함을 더해주었습니다. 판타지 영화로서의 충분한 매력을 갖춘 이 영화를 추천드리며. 지금까지 비디오 보는 남자.